Welcome to the board game.
Welcome to the board game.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너구리 옷 입히기라는 게임을 같이 해볼 거예요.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엄청나게 컬러풀한 게, 어, 카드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 카드는 어, 게임 이름처럼 옷을 입히는 게임이에요. 그래서 구성품이 이렇게 옷을 나타내는 그런 카드들이 있고요. 두 개의 주사위가 있고 옷을 입혀야 되는 이 너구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총 4마리의 너구리를 입힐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카드 게임을 가지고 저희가 문장 발화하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옷을 입히다라는 표현 어떻게 말하죠? 가르쳐 드렸잖아요.
Put on.
그죠? 저희 put on이라고 얘기하거나 wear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오늘은 put on이라는 표현을 가지고 말해볼 거예요. 자, 여기 보면 주사위가 이렇게 색깔 나타내는 표현과 그리고 옷을 나타내는 그 주사위가 있는데 자, 보면 blue pants 이런 식으로 나오는 조건에 맞춰서 우리가 옷을 입혀주면 되거든요. 네, 다만 여기는 팬츠만 있는 게 아니라 스커트도 있기 때문에 바지 그림 나오면 하의를 나타내는 거 아무거나 골라서 얘기하면 되고요. 자, 티셔츠가 나오면 상의를 나타내는 말 아무거나 골라서 색깔에 맞춰서 얘기하면 됩니다. 네, 단 여기에 이제 팬티가 나오면 뭐라고 얘기해야 되죠?
자, 벗으세요. <laughs> 벗어주세요.
벗어야 합니다. 네.
벗어야 합니다.
네. 자, 그러면 일단은 벗어야 되니까, 어, 이제 저희가 말하기는, Oh my god, take them off 라고 얘기하기로 했어요.
Take them off.
그래서 이렇게 입고 있는 모든 옷을 다 벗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take them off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게 보면 약간 다른 조건 얘는요, 두 개의 문장을 발화를 해야 돼요. 그래서 어떤 색깔의 상의를 입었고, 어떤 색깔의 하의를 입었는지를 순서대로 얘기해 주면 됩니다. 그럼 네, 그렇죠.
그럼 카드 두 장 가져갈 수 있겠네요?
예.
그렇죠. 하지만 문장을 발화해야지만 입힐 수 있는 거겠죠.
아, 알겠습니다.
그죠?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Rock, scissors, paper.
Scissors, paper.
예.
아, 가위바위보 진짜 잘해. Rock, scissors, paper.
Rock, scissors, paper.
아, 씨, 아저, 아까랑 똑같은 것 같아.
아싸.
아까 언제요?
아.
<laughs>
아!
Oh my God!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Take them off.
그래서 oh my God만 했어. 벗을 게 없어서.
자, 이쪽이네요.
아니.
자, 어우.
자, 색깔을 말할 때 먼저 색깔을 말하는 단어 먼저 말하고 그리고 이제 옷을 말하는 명사 단어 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I put on a green pants. 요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입혀주고 말해주면 돼요.
쿵푸 너구리.
네, 콩콩 너구리.
슉. 어, 똑같아, green은. 나는 초록색 그 green. 어, 이거 좋아요.
I
I put on a green jacket 하고 입을게요.
아이, 나만 깨먹고 있네.
또 팬티.
Oh yeah.
오! 이거는 뭐예요, 색깔?
자, 이렇게 rainbow 컬러 나오면 어, 내가 고르고 싶은 옷 색깔 아무거나 고르고 그래서 상의 하의로 따로 말해주면 돼요.
한 방에 두 개, 옷 두 개. I put on a green pants.
하고
팬츠부터 말했어.
응?
바지부터 입혔네요.
바지부터 입혔네요. <laughs> 어우.
뭐, 그 순서가, 순서가 중요한가요?
상상하게 돼. 그 상상이 돼서요.
I put on a
소방관.
purple shirt.
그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그리고 자 red인데 지금 컬러만 얘기하는데 이런 패턴을 배운 친구들이라면 패턴을 넣어서 말하는 방법을 얘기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오, 두 개다.
근데 지금 여기는 어 그럼 저는 I put on a red dress and I put on a red pants 이렇게 얘기할게요.
좋겠다. 아무도 안 벗으니까 재미가 없잖아요. 빨리, 나, 아, 내가 벗겠다, 이러다가. 헤이!
벗어.
아싸!
벗어라.
두 개 벗어라.
좀 그렇네.
Take, 벗어라. 영어로 take them off.
Take them
이렇게 하는 거야.
Take them off.
어, 아니야, 두 개 입어야 돼. I put on a yellow shirt, yellow t-shirt. 음, I put on a red skirt. 아싸.
저는 팬츠가 명사.
I put on a blue shorts.
아싸, 아싸 있어. I put on a green jacket. 예. 팬티. 아, 없어, 없어.
예. 아, 없어.
없다, 없다. Oh yeah.
Oh my God.
아 입었구나.
응, 없으면은 아무것도 못 갖고 가네요. 야! 드디어 나왔다.
Take them off.
자.
Oh my god!
Take them off.
나쁜 사람들. Take them off.
영어쌤 벗으니까 더 좋다. <laughs> 선생님이 벗어줘야 돼, 역시.
그렇지.
자, 우리 여기서 끝할까요? 아, 얘기가 충분히 했는데.
안 돼요.
아싸, 시간이 됐어. 아쉽다. 안타깝다, 그죠?
안타깝네요.
자, 선생님, 꼴찌. 자.
어, 부끄러워. Oh my God.
자, 저는
그럼 어떻게 누가 이기는 거예요?
많이 입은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원래 여기 다 끝날 때까지 해도 되고요.
네.
그죠? 자, 같이, 같이 해봅시다.
비슷할 것 같은데? 같이 셉시다.
준비 시작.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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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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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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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ur,
four, five,
four, five,
five, six.
six, seven, eight.
six, seven. 아싸! 뭐야. 아싸! 어, 이겼어. 게임은 이겨야 재밌어요.
자, 이렇게 우리가 게임 해봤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칼라를 말하는 거 외에 어, 패턴을 말하거나 아니면 다양한 예, 직업에 대해서 얘기할 수도 있고요.
직업에 대해서 이야기해도 되겠어요.
이게 다양하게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기회를 어떻게 만들어주냐에 따라서 재밌는 게임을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너구리 옷 입히기라는 게임이에요.
게임 이름이 뭐라고요?
자, 그러면 우리 오늘 이렇게 재밌게 게임 해봤고요. 요건 그냥 사서 게임만 하면 돼요. 그래서 엄청나게 쉽거든요. 그래서 재밌게 게임 하시고 재밌는 수업 해주세요.
자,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